본 영상은 CBS의 신천지에 대한 허위, 왜곡 보도에 대하여 사실관계를 바로잡고 국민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공익적인 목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한 달도 안 돼서 이것들을 다 조사하면서 내린 결론이, 아, 이 종교 사기구나.
신천지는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하고 한국교회를 어지럽혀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CBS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란 프로그램은 신천지를 일방적으로 매도하기 위한 편파적, 왜곡 보도를 하였으며 방송심의 규정을 다수 위반하고 인권 유린 현장을 개인의 동의 없이 촬영하여 제작된 것으로 보고 있다. 그렇다면 CBS의 방송이 어떤 오류가 있는지 살펴보기 전 방송심의 규정과 헌법을 보도록 하자. 대한민국 헌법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 중 제10조 모든 국민은 기본적인 인권을 가지며 제20조 1항에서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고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9조 방송은 진실을 왜곡하지 않기 위해 사실적이고 정확하고 객관적인 방법으로 취재가 이루어져야 한다. 방송심의에 관한 규정 제20조 방송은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여서는 아니 된다. 21조 사회 고발성 내용을 다룰 때에는 부당하게 인권 등을 침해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다. CBS 관찰보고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은 방송심의 규정을 무시하고 신천지 성도가 강제 개종 사업자들에게 개종 상담을 받는 과정의 모습을 주요 내용으로 다루고 있으며 인권 유린의 현장을 미화하고 있다. 7부, 8부에서는 어떠한 편파, 왜곡된 내용들이 있을까?
신천지에 빠지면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너무나 큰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우리는 앞서 충분히 확인했습니다.
신천지의 대다수의 성도들은 개인의 생활을 영위하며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신천지의 극소수의 성도를 표본 삼아 개인과 가정, 그리고 교회에 큰 피해를 준다고 해석한다. 이렇게 강제 개종 교육을 받게 되는 성도는 신천지에서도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며 그 중에서도 일반 기독교로 개종한 사례는 0.2%에도 미치지 못한다. 0.2%의 표본으로 신천지 전체를 평가한다.
처남들하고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방문도 다 잠그고 그리고 이제 그걸 했는데.
강제로 끌려온 사람에게 강제로 상담하지 않는다고 한다.
지금 듣는 게 지금 강제로 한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상담소로 오는 과정에 대해서는 일체 이야기하지 않는다.
아니, 온 건 강제로 왔죠.
과연 대부분의 신천지 성도를 강제 개종교육 상담소로 어떻게 데려갈까?
어떤 사람은 뭐 수면제를 7알을 먹여가지고 성공을 했다고 하면서 아들한테 수면제를 너무 조금 먹인 거 아니냐, 더 많이 먹여갖고 이번에는 더 단단하게 해서 그 아이를 끌고 와라.
음식물에 수면제를 타셔서 저도 알지 못하게 먹고 잠이 들었는데 이제 친척들과 부모님께서는 사주를 받아서 저에게 수갑을 채우시고 테이프로 입과 다리를 묶으셨고.
강제 개종교육 상담사들은 가족을 이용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담소로 데려오도록 하고 있다. 이것이 강제 개종교육이 아니란 말인가?
이만희 교주에 대해서도 한 점의 의혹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하나.
신천지는 사람을 교주라 가르친 적이 없으며 신천지 교회 간판만 봐도 그 사실을 알 수 있다. 신천지 예수교라 표시되어 있으며 신천지의 교주는 예수님이라고 가르치고 있다. 또 신천지 총회장을 재림 예수라고 하는 것은 신천지의 교리에도 맞지 않다. 의도적으로 교주, 재림 예수라는 표현으로 사람을 신격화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이다.
상담을 받았다는 동의서에 사인을 하라고 하자 아내도 역시 다른 상담자들과 마찬가지로 강한 거부 반응을 나타냅니다.
듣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제가 강의한 거를 강제로 하지 않았다는 걸 쓰는 거예요.
남편이 썼잖아요.
아니, 그거 본인이 써야 되는 거예요.
아우, 저는 싫다고요. 왜 그걸 꼭 받아가셔야 되냐고요. 제가 쓰기 싫.
이렇게까지 강압적으로 동의서를 쓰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개종에 실패했을 시 법적인 책임을 면하며 피상담자가 개종을 할 때까지 강제적으로 상담을 하겠다는 의도가 아닐까? 그렇다면 이렇게 강제 개종교육 상담을 진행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 CBS 관찰보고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에서 신천지 증언자로 등장하고 있는 이단 상담 전문가를 자처하는 진목사와 신목사, 그들의 이력을 살펴보자. 전문 상담가로 등장하는 진목사는 최종 학력이 초등학교 중퇴임에도 총신대에 입학하여 학력 위조 의혹 및 목사 안수가 확실치 않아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이다. 그리고 강제 개종 사업을 하다 강요 및 감금 방조 혐의로 2008년 10월 대법원에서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바 있다. 신현웅 목사는 신천지에서 주요 요직으로 활동하다 성경 왜곡과 비리 문제로 제명된 사실이 있으며 현 기독교에서 교회 목사 사칭, 친인척 전도사 임명 등의 의혹을 받았다. 2012년 한기총으로부터 이단 조사 검증 대상 리스트에 올랐으며 최악의 이단으로 규정된 최 목사를 따르는 이단 옹호자라고까지 규정받은 자이다.
자괴감 때문에 피해 다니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 청년부 모임도 잘 안 가고.
신천지에서 일반 기독교로 강제 개종한 성도들은 기존 교회에 적응하지 못한다. 이유는 기존 교회의 따가운 시선 때문이다.
우리 교회에 신천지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리는 것도 꺼려 하시고 그냥 묻어두고 잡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괴물로 본다든지 이렇게 좀 이렇게 죄수 취급을 하는 그런 느낌들을 솔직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계명인 사랑을 그들은 왜 실천하지 못하고 있을까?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구해내는 것처럼 미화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스스로 그 모순을 드러낸 것이다. 기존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은 오히려 강제 개종 목자의 사업수단으로 이용당했으며 CBS는 그들을 구해내는 것이 아닌 어려움을 탈출하려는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은 아닐까? 사랑도 말씀도 없는 기존 교회를 떠나 신천지로 오는 신앙인들은 날로 증가하고 있다. 신천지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사랑과 용서를 가르치며 실천하고 있다. CBS는 허위 보도와 편파적 방송에 대한 책임을 지고 정정 보도를 해야 하며 신천지 성도들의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보상해야 할 것이다.